안녕하십니까. 근본투자입니다. 최근 비트코인 비롯 알트코인 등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말이 있습니다. 트럼프 아직 취임도 하지 않았습니다. 라는 워딩입니다. 그 취임이 이십 일 날 이루어졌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은 백악관 홈페이지 영상입니다. 그가 드디어 돌아왔고 그는 신코인계 거물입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린 비트코인의 질주 이후에 나오는 알트코인의 장세가 머지 않았다는 시그널이 이 취임식과 함께 가능성이 보였었습니다. 보시게 되면은 트럼프는 취임과 동시에 행정명령을 이백 개 이상 하였습니다. 그가 첫 번째 대통령일 때는 백이십 개의 행정명령이었지만 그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행정명령을 바로 보여줬죠. 얼마나 하고 싶은 게 많았을까 싶습니다. 기사도 한 개 나오게 되었습니다. 이 이백 개의 행정명령 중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다는 것이죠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임기 초반에 시행할 바로 시행명령 중에 하나가 이 바로 비트코인 관련 내용이었습니다. 트위터를 통해서도 그 행정부에서 바로 시행하겠다는 이야기가 있었었고요. Bitget에서 보시는 코인의 차트만 보아도 바로 크게 한번 올라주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알트장세 곧 올 것이다. 그리고 트럼프는 취임과 동시에 많은 수급이 몰릴 것이다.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알트코인 위주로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코인에 대한 규제 완화, 우리가 원하는 도지코인 이티에프, 베이비도지코인 이티에프, 톤코인 이티에프, 각 코인을 담은 섹터 이티에프가 나오면 당연히 수급은 몰려들어 가격을 올리겠지요. 그런 펌핑이 곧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본투자였습니다.